클래식 인물 열전.
손수연의 팡팡 스토리 클래식.
사랑하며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들립니다. 클래식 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특별한 연주자와의 만남, 드라마틱한 삶을 살았던 음악가의 인생과 음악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클래식 연주자들의 영화 같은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음악평론가 손수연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그 더위를 좀 싫어하신다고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요즘 좀 덥지 않습니까?
네, 많이 덥죠. 무덥죠, 오늘 요즘 날씨가.
아, 어떻게 얼른 겨울이 왔으면 좋겠습니까?
네, 얼른 겨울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겨울을 만끽, 아, 그 여름을 만끽하지 못하는 지금 손수연 교수님이군요.
네, 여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가끔은 계시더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따뜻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약간 이렇게 냉기가 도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 저는 여름에 일단 이 풀들이 초록으로 짙어지잖아요. 그건 너무 좋은데 솔직히 저도 돼지라서 땀이 너무 많이 납니다.
그래도 교수님이 약간 여름이 좀 뭔가 어울려, 네, 그런 이미지가 있으시네요.
그렇습니까? 겨울보다 여름에 어울리나요?
네, 뭔가 약간 아까 좀 전에 필리핀 세부 말씀하셨는데 <laughs> 그쪽에 계시면 굉장히 어울릴 그런.
<laughs> 예, 오늘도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저는 이런 핍박과 고난에도 꿋꿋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행복합니다. 오늘 팡팡 스토리 클래식 주인공, 지금도 활발하게 연주 활동을 하고 있는 분이죠?
네, 맞습니다. 아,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입니다.
아,
네, 전 세계 유명 피아니스트들 가운데서 여성 피아니스트는 상대적으로 남성에 비해서 좀 비율이 더 적지요. 또 근데 이분이 데뷔하던 시절에는 더욱 그랬습니다. 어, 정말 건반의 여제, 피아노의 여제라고도 불리는 분인데요. 날카로운 터치, 그리고 또 다이나믹한 표현, 어, 또 풍부한 어떤 음색 같은 그런 뛰어난 재능에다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까지 정말 완벽에 가까운 피아니스트로 우리나라에도 많은 팬을 가지고 있는 연주자입니다.
마르타 아르헤리치는 아르헨티나 출신 피아니스트죠?
네, 아르헨티나 출신이기도 하고요.
네.
또 유대계입니다. 어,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태어나고 또 자라서 세 살부터 피아노를 치기 시작했고요. 여덟 살 때 이미 어, 남미의 대표적인 연주회장인 콜론 극장에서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 번, 또 베토벤 피아노 협주곡 일 번으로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외교관이어서 십 대 때는 이제 유럽으로 이주를 하게 되는데요.
일찍이 재능을 보였던 아르헤리치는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유럽 각지에서 연주회를 열었고 또 무엇보다 오십칠 년 이탈리아에서 열린 부조니 국제 콩쿠르에 또 제네바 국제 콩쿠르에서 삼 주 간격으로 우승을 하면서 어, 큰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 제네바 국제 콩쿠르에서 마-, 어, 아르헤리치가 우승을 할 당시에 이 위가 바로 마우리치오 폴리니가 <laughs> 네, 했, 그랬죠.
우와, 별들의 전쟁이었네요.
네.
아, 폴리니가 이 등 할 때도 있군요.
그렇게 됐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laughs> 와, 이렇게 너무 신나게 웃으면 안 되는데 신기합니다. 야, 이 정도로 이슈가 되었다면 유럽의 유명 오케스트라 음반사들이 아르헤리치를 내버려 둘 수가 없겠는데요.
네, 그라마폰하고 계약을 해서요. 또 음반 작업도 하고 다양한 레코딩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조성진의 우승으로 우리나라에게도 정말 익숙하고 유명한 콩쿨, 아르헤리치가 쇼팽 콩쿠르도 우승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때는 거칠 것 없는 기세로 이제 콩쿨들을 섭렵해 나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정말 독보적인 음악성 또 테크닉을 갖추고 있었던 피아니스트 아르헤리치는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제칠 회 쇼팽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과 동시에 또 마주르카 상을 수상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어, 유럽 각지에서 연주회를 또 개최하고 육십육 년에는 미국에서도 데뷔를 하게 되고요. 육십칠 년에는 에딘버러 국제음악제에 출연하는 등, 어, 뭐 정말 천재적인 연주를 선보이면서 정말 많은 호평을 받게 됩니다.
마르타 아르헤리치 하면 그야말로 빠른 또 스케일과 이 연주 스타일 인식 있지 않습니까?
네, 아르헤리치의 연주 스타일에서 가장 큰 특징을 꼽으라고 하면은 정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연주를 하는 겁니다. 보통 연주 시간이 삼십 분 정도로 알려져 있는, 어, 프란츠 리스트의 피아노 소나타 비단조를 보통 이십육 분 정도에 끝을 내게 되니까 정말 빨리 연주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외에도 다른 많은 곡의 연주 길이가 다른 연주자들보다는 조금씩 더 짧게 어, 연주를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함께 또 뽑, 꼽아지는 특징이라고 하면은 강력한 타건이 있습니다.
네.
정말 엄청난 기교와 함께 박력이 넘치는 연주로도 정평이 나 있는데요. 특히 연타나 옥타브 클리, 뭐 테크닉 이런 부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워낙 에너지나 힘이 넘쳐서 정말 스케일이 큰 낭만주의, 후기 낭만주의 시대의, 어, 라흐마니노프나 또 차이콥스키 등의 작곡가의 협주곡에서 그 기량이 더욱 빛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 리스트의 소나타 삼십 분에 이십육 분 만에 친다고요?
네네네.
그럼 조기 퇴근에 꿈이 좀 있는 겁니까?
빨리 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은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자, 또 그 강한 타건 말씀하셨는데 그 강한 타건으로 인해서 불은 사고가 있었다죠?
네, 구십사 년도에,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이제 한국을 방문했는데 내한했을 때 연주하다가 피아노 줄이 <laughs> 끊어졌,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올린 줄 끊어지는 현악 연주자들은 꽤 있는데 피아노 줄을 끊기는 쉽지 않은 일인데요. 특히 이제 여성 연주자로서는 네, 굉장히 드문 일이다 할 수 있겠죠.
와, 대단합니다.
팔, 예, 지금 현재 이제 팔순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그 정말 건반을 뭐랄까 내리친다고 할까요?
네.
누르는 힘이 굉장하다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또 반면에 연주를 자주 취소하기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허.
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게 최상의 연주가 아니다, 뭐 연주를 들려줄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다 이러면은 잘 연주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연주 중간에 피아노 줄이 끊어지면 어떡하죠? 다른 피아노를 가져와야 되나요?
제가 그때 어떻게 수습을 했는지는 제가 그때 기사가 잘 안 나와가지고 예, 잘 모르겠는데 뭐 바이올린은 악기를 바꾸기도 하고 네, 뭐 그러잖아요.
네. 어, 그렇구나. 예. 네. 그러니까요.
근데 피아노는 아마 다른 피아노를 가지고 올 시간상에 그거는 안 되기 때문에
그 음을 빼고 쳐야 되나?
네, 뭐 그걸 건너뛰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번에 음, 대타는 이전의 스토리와는 좀 다른 대타 스토리가 있다고요?
네네, 이제 보, 보통은 연주자들이 제가 말씀드린 연주자들이 어떤 위대한 연주자의 대타로 아니면 정말 이렇게 깜짝 등장을 해서 스타가 되는 경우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아르헤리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연주를 자주 취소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어떤 스타 탄생의 계기를 마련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이 신인 피아니스트들이 아르헤리치의 대타로 뛴 연주에서 정말 또 의외의 기량을 발휘해서 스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순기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경우가 유자왕입니다.
아, 이제까지의 대가분들은 뭔가 이제 그 앞선 선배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대타로 본인이 들어가서 플레이어로 들어가서 스타가 된 건데, 아르헤리치는 본인이 공연을 많이 캔슬했기 때문에 아르헤리치를 보려고 온 <laughs> 많은 관객분들이 새로운 스타를 만나게 되는군요.
네. 네, 다, 다른 스타 탄생을 목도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니까 뭐 나름대로 또 음악계에 이렇게도 기여를 하고 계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야, 기회 창출 피아니스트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서 많은 분들이 <laughs> 지금 음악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곡 가져오셨습니까?
아, 첫 곡은 어, 라벨의 물의 유희를 듣겠습니다.
네, 라벨 물의 유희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 연주로 들려드립니다. 라벨 물의 유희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마르타 아르헤리치가 주목받기 시작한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이런 해석의 연주자가 많이 없었죠.
네, 이런 정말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막 정말 스스럼 없이 하는 연주자들이 드물기도 했고, 또 특히 여성의 연주자들이 이런 행동을 했을 때는 뭐랄까 좀 더 색안경을 끼고 봤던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오케스트라 연주할 때도 여성 첼리스트들이 첼로를 양 이렇게 다리 사이에다 원래 두고 연주하잖아요. 근데 모양이 보기 안 좋다. 여자가 그렇게 연주하니까 이래서 다리 오므리고 첼로를 <laughs> 앞에다가 세워놓고 할 정도로 뭔가 이런 어떤 예, 여성에 대한 차별적인 인식이 있었는데요.
아, 뭐야. 네.
또 아르헤리치가 정말 자신의 감정을 가감없이 드러내면서 뭐랄까 정열적인 해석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사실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호불호가 갈렸다고도 볼 수 있고 한편으로는 대단한 선풍을 일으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쇼팽 콩쿠르 이후에 그 쇼팽 연주에서 나타난 굉장히 정열적이고도 아주 당당한 해석이죠. 그런 해석은 기존의 모범적인 쇼팽 해석하고는 굉장히 달랐기 때문에 굉장히 화제 또 논란이 됐었다고 하- 알려져 있습니다.
논란이 되었다라는 건 호불호가 갈렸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뭐 좋아하는 쪽도 있고 싫어하는 쪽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강렬함 또 화려한 기, 기교를 가지고 정말 일관되게 폭풍같이 몰아붙이는 게 연주의 특징인데요. 당연히 평가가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오늘날까지도 이 아르헤리치 연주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사실 꽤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어, 아르헤리치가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또 이십일 세기까지를 대표하는 가장 거장의 연주자다라는 그 중에 한 명이라는 점은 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취향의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연주 해석에 따라서.
그렇죠.
그 해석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이 사람이 대단한 피아니스트고 예술가다라고 인정하는 문화가 전 참 부럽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이 아르헤리치의 연주는 굉장히 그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평가가 갈리기는 하는데 뭐 정말 다 공통적으로 어, 이, 이분이 뛰어난 피, 피아니스트다라는 거는 다 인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르헤리치의 스타일을 볼 수 있는 작품에는 어떤 곡이 있을까요?
음, 정말 여러 곡들 뭐 라흐마니노프나 차이콥스키 곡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있었지만 어, 라벨의 밤의 가스파르 같은 곡을 들어보시면은 엄청난 기교나 거기에 또 에너지를 가진 연주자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서도 또 반면에 부드럽고 서정적인 곡들도 아주 섬세하게 표현을 하는 것을 들으실 수 있는데요. 좀 전에 들으셨던 물의 유희 같은 곡도 정말 뭔가 따글따글따글하는 느낌, 건반을 어, 정말 물로 이렇게 마치 물방울을 튀기는 듯한 그런 점을 좀 느끼셨으리라 생각이 돼서 이 사람은 너무 격정적인 연주를 강하게 밀어붙인다라는 그런 선입견 이전에 아, 또 섬세한 연주도 굉장히 잘 선보이는 연주자라는 것을 좀 라벨의 곡을 들어보시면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떤 곡을 들어볼까요?
아, 쇼팽 콩쿠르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쇼팽 발라드 일 번 G단조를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쇼팽 발라드 일 번 G단조 작품번호 이십삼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브라바. 쇼팽 발라드 일 번 G단조 작품번호 이십삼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타고난 천재에다가 연이은 콩쿠르 우승을 한 아르헤리치인데 삶이 순탄치 않았습니다. 피아노를 그만두려고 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뭐 오늘날에는 피아노의 여제라고 불릴 정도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됐지만은 데뷔 직후의 경력이 그다지 이렇게 순탄하게 풀리지를 않았습니다. 우리 조성진 피아니스트를 보면은 이제 우승하자마자 전 세계 무대로 막 어, 거침없이 뻗어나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아르헤리치는 오히려 어, 오십칠 년에 열여섯 살의 나이로 제네바 국제음악 콩쿠르 또 부조니 국제 콩쿠르에서 삼 주 간격으로 우승을 한 직후에 어, 위기가 다가왔다고 하는데요. 이 당시에 이제 당대 최고의 피아니스트라고 불리던 이탈리아의 아르투로 베네데티 미켈란젤리한테 레슨을 너무 받고 싶어서 이제 제자가 됐는데 십팔 개월 동안 딱 네 번 레슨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이 뉴욕타임즈에 따르면은 미켈란젤리는 전설적인 피아니스트들 중에서도 가장 은둔적이고 강박관념도 강한 조금 개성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정말 자기는 너무 배우고 싶었던 스승이었지만 딱 네 번, 십팔 개월 동안 네 번이니까 일 년에 정말 네 번도 못 만났다는 이야기인데 이, 이거에 실망한 아, 아르헤리치는 또 이제 우상이었던 블라디미르 호로비츠를 만나서 공부하려고 뉴욕으로 가는데요. 또 역시 실패하게 됩니다. 받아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뉴욕으로 건너간 아르헤리치는 삼 년 동안 피아노도 치지 않으면서 뭔가 다른 직업을 내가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비서나 뭐 의사가 되기 위한 그런 길을 모색을 하기도 하고요.
음,
아예 피아노를 포기하는 것도 고려했다고 합니다.
대단히 심각한 상태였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제 이런 마르 아르헤리치에게 어, 그 폴란드 벨기에 출신의 클래식 피아니스트이고 또 아르헤리치의 과거의 스승이었습니다. 어, 스테판 아슈케나지의 아내였던 애니 아슈케나지가 다시 피아노를 연주하도록 격려를 했다고 하는데요. 훗날 정말 어, 아르헤리치는 이 스승의 부인이었던 애니 아슈케나지한테 정말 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그때 자기를 격려해서 이끌어주지 않았다면 어, 자기 어쩌면 그냥 비서나 이런 다른 직업을 선택을 했을 수도 있고, 어, 그러면은 오늘날의 아르헤리치는 우리는 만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세계적인 콩쿠르에서 연달아 우승하면서 실력을 보여줬는데 어, 저는 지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아르헤리치를 제자로 삼지 않으려고 했을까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
어, 그런 세계 최고의 피아니스트들이 아르헤리치를 제자로 키우는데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거는 아마도 여성 연주자가 예, 이기 때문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말도 안 돼. <laughs> 네.
왜냐하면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 초반만 해도 여성의 음악적인 활동이라는 거는 전문적이거나 아니면 직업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취미, 교양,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다 해도 어, 이제 결혼하면 그- 이제 경력이 단절되는 것 아닐까? 뭐 이렇게 다른 남성 피아니스트들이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성을 제자로 받아들여서 적극적으로 키우는 남성 연주자들은 별로 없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 문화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어, 정말 여성 솔리스트 연주자들이 성악가를 제외하고는 어떤 특히 악기를 다루는 여성 음악가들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날에도 여성 지휘자들이 드문 것처럼 많지 않은 것처럼 어, 악기 이때는 어떤 기악 분야에서도 그런 솔리스트로서 여성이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활동을 한다 이런 것들은 상당히 드문 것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때 남성 피아니스트들은 뭐 딱히 뭐 여성 차별주의자여서가 아니라 어, 그 당시에 뭐랄까 인식이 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낮, 낮았다 이렇게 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럽게 좋은 스승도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좋을 뿐만 아니라 너무나 정말 거장인 스승이 또 한 명 더 있는데요. 아, 아르헤리치에게는 콩쿠르 우승하기 전에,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오스트리아로 갔을 때 사사했던 스승인 어, 프리드리히 굴다가 있습니다. 어, 굴다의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최고의 테크니션 피아니스트였던 아르헤리치는 어, 정말 낭만파, 뭐 정말 스케일이 큰 그런 레퍼토리를 많이 연주하지만 모차르트나 고, 베토벤 같은 그런 고전 레퍼토리에서도 상당한 내공을 보유하는데요. 이건 아마 그 세계 최고의 모차르트, 베토벤 연주의 대가다라고 하, 알려지는 스승 굴다의 영향을 크게 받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이 굴다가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피아노를 잘 치기 위해서는 피아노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아르헤리치 또한 정말 스승의 영향으로 우리가 들어보면 아, 이 사람 진짜 무슨 악기와 한 몸이 된 것 같다. 이 큰 피아노와 그 안에 들어가다 못해 한 몸이 된 것 같다. 이런 어, 인상을 많이 받는데요. 이런 것들이 모두 스승의 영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아르헤리치의 독주곡을 주로 가져왔는데 이렇게 이제 솔로곡으로 데뷔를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는 어, 정말 계속 이후에는 무대 위에서의 어떤 공허함, 외로움을 아르헤리치가 계속 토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는 솔로 공연을 거의 하지 않고요. 협주곡 또는 어, 실내악에서 또 자기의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소나타에서 다른 연주자들하고 협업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면서 좋은 앙상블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주곡에서는 정말 오케스트라를 때려잡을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주는데 어, 소나타나 또 실내악을 들어보시면 또 거기서도 굉장히 섬세한 어, 다른 연주자들하고 조화를 이루는 연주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천십구 년 내한에서 피아니스트 임동혁, 플루티스트 최나경, 그리고 당시 서울시향 수석들과 함께 연주했던 게 그런 이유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네, 정말 이렇게 좀 뭔가 혼자 연주하는 거 너무 외롭다고 계속 얘기했고요.
음,
특히 피아니스트 임동혁 같은 경우에는 아르헤리치가 굉장히 아껴서 어, 그 일본 베푸에서는 베푸 아르헤리치 페스티벌이라는 음악 페스티벌이 있거든요. 거기에도 이제 임동혁을 초청해서 듀오로 리사이틀을 자주 연주를 할 정도로 어, 세계적으로도 아, 임동혁은 아르헤리치가 아끼는 피아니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배를 발굴하고 또 그 키워나가는데도 꼭 무슨 레슨하는 스승이 아니더라도 그런 모범적인 모습들을 후, 어, 훗날에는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르헤리치입니다.
네. 자, 이번에 어떤 곡 가져오셨습니까?
네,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삼 번 D단조인데요. 이게 이제 굉장히 길잖아요. 이거 일 악장을 다 들려드리고 싶은데 어, 시간이 이제 연주 시간이 한 십육 분 이상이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조금 발췌를 해서 들었으면 어떨까 합니다.
네, 오늘 아쉽게도 발췌로 들려드리지만 여러분 꼭 전곡을 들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 D단조 작품번호 삼십일 악장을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 연주로 들려드립니다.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삼 번 D단조 작품번호 삼십일 악장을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이 음악에서 느껴지는, 아르헤리치 음악에서 느껴지는 고독함과 외로움, 어디서 출발한 걸까요?
음, 이 아르헤리치 외로움은 무대 밖에서부터 좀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외교, 외교관이었던 아버지 덕분에 어렸을 때 이제 유럽으로 이사를 했기 때문에 어, 정말 아르헨티나에서도 먼 유럽이라는 곳을 쉽게 접할 수 있었고 모국어였던 스페인어, 영어, 프랑스어를 자유롭게 구사를 할 수 있었고요. 또 프랑스어는 특히 이제 전 남편이었던 지휘자 샤를 뒤투아 덕분에 어, 굉장히 네이티브로 구사를 할 수가 있었다고 해요. 그러나 이제 정말 쉼없는 연주 여행, 정말 쉼없는 공연을 통해 가지고 유럽이나 전 세계 각지를 유랑민처럼 떠돌게 되니까 그것이 굉장히 이분의 어떤 내면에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자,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르헤리치, 우리에게는 그야말로 대단한 아티스트인 아르헤리치도 뭔가 인간적인 면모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빛과 그림자가 보이네요.
자, 다큐멘터리 이야기 좀 해주시죠.
그 네, 다큐멘터리 이브닝 토크라는 또 이제 아르헤리치를 다룬 다큐멘터리를 찍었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말하기를 여행이라는 게 너무 외롭고 지루하다라고 말할 정도로 무대에서는 큰 환호를 받았지만 정작 어떤 개인적으로는 너무 외로움을 계속 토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어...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은 정말 단 네 번밖에 레슨을 받지 못했던, 어, 그랬지만 존경했던 미켈란젤리 한테서부터 어, 기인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미켈란젤리도 그 연주가 끝나고 엄청난 환호를 받고 나서 삼십 분이 딱 지나면 더더욱 외로워진다. 네, 그거에 비례해서 그런 것들을 말한 것처럼 그런 어떤 연주자들의 공통된 숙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런 외로움들이 많았다고 이제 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제가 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고독하거나 외롭지 않거든요.
교수님도 조금 나이 들어보시면 <laughs> 아직까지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르헤리치만큼 성공하지 못해서 그런 거라는 말씀해 주실 줄 알고 얘기를 했는데, 아, 갑자기 나이 얘기가 나오니까 당황스러운데요.
아닙니다. 정말 많은 환호를 무대에서 받으시잖아요.
<laughs>
진짜로. 네, 정말 관객들이 좋아하시고 아니에요.
좀 다른 환호 아닙니까? 아, 전혀 저는 아르헤리치가 음, 왠지 이 정도로 성공하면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 아파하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네. 네. 그 교수님께서 빛과 그림자 얘기해 주셨는데 그 무대에서 빛이 큰 만큼 내려왔을 때 그림자, 어두움이 더 이제 짙어지겠죠.
자, 네. 아, 오늘도 제가 이 손수연 교수님의 철학 또 메시지에 또 제가 반성을 하고 갑니다. <laughs> 아, 왜 웃으세요? 저희 진심으로 말씀드리는데 왜 이렇게 활짝 웃으셨습니다, 지금. 네, 아, 고개를 계속 갸우뚱하시면서.
네.
<laughs> 자, 다시 아르헤리치로 돌아가겠습니다. 긴 머리를 휘날리면서 열정적으로 연주하는 모습이 너무나 매력적이고 인상적인 마르타 아르헤리치. 한 단어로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근데 또 아르헤리치가 또 과거에는 아르헤리치의 말이라는 책을 낸 적도 있습니다. 어떤 인터뷰와 구술을 이제 바탕으로 한 건데요. 거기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기는 어떤 삶을 부딪히면서 발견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정말 어떤 삶이라는 축제를 연주하는 피아니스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삶이라는 축제를 연주하는 피아니스트. 크, 감동입니다. 자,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아르헤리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저희가 대화를 나눴습니다. 곡을 더 듣고 싶은데 좀 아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추천 하나 해주시죠.
네, 어, 정말 낭만주의를 상징하는 리스트 작곡가의 헝가리 랩소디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 헝가리 랩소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끝곡으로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르타 아르헤리치와 그의 삶과 인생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어, 아직 아르헤리치가 우리 곁에 있습니다. 기회가 되실 때 꼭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반으로도 많이 있으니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연주자는 누구입니까?
네, 교수님 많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테너 마리오 델 모나코입니다.
드디어 델 모나코가 나오는군요. 와, 저는 꼬렐리가 나올 줄 알았는데 모나코가 나왔군요.
네, 모나코가 먼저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드디어 전설적인 테너 마리오 델 모나코 다음 주에 나오는데요. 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교수님 한 주 동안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손수연의 팡팡 스토리 클래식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